안녕하세요. 대한체육회TV와 함께하는 홈트레이닝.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이번에 알려드릴 운동은 거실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집에 이렇게 밀대 하나씩 있으실 텐데요. 굿모닝이라고 하는 운동입니다. 허리 뒤쪽으로 빼주시고요. 가슴을 펴놓으신 상태에서 무릎을 굽혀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대퇴 이두근이 당길 때까지 내려가셨다가 상체의 힘이 아닌 둔근과 햄스트링의 힘으로 끌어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둘, 셋, 넷, 등 그리고 둔근, 하체 모두 다 강하게 수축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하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침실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침대 또는 이렇게 이불이 펴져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가능한 운동이 되겠습니다. 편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두 팔을 지면에 수직으로 올려주시고요. 다리 또한 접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배꼽에 단전에 힘을 꽉 쥐어주신 상태에서 버텨주시는 겁니다. 데드 버그라고 하는 동작인데요. 코어의 힘을 길러주고 또 여러분들 뱃살을 빼는데도 상당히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오른손과 왼쪽 다리가 함께 움직일 때 왼손과 오른쪽 다리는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반대쪽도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서 또는 잠자기 전에 하면 아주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 복부 운동, 의자를 활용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의자 크기에 따라서 안정적으로 손의 모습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발은 띄운 상태, 교차하면서 뒷발은 땅의 지면에 닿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복부 운동을 알아봤습니다. 상복부에 자극을 잘 줄 수 있는 운동은 바로 크런치입니다. 두 다리를 꼬아서 올려주시고요. 손은 천장을 향해서 손바닥은 서로 마주 볼 수 있게끔 올려주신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선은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 절대로 크런치하는 동작 중에 무릎을 바라보는 동작으로 목만 까딱까딱 하는 동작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복부 운동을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 한 가지만 꼽으라고 한다면 생활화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사무실에서 의자에 앉아서 사무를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자를 이용한 운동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일을 하시면서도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eated plank입니다.
앞쪽으로 살짝 나오셔서 걸터 앉는다는 느낌으로 앉으시고 의자의 앞부분을 살포시 잡아주십니다. 또는 손잡이를 잡으셔도 되고요. 뒤쪽을 잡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살짝 다리를 들어 올려서 무릎도 살짝 끌어올리시고 발끝도 당기신 상태에서 버티시는 겁니다. 책상을 잡아주시고 무릎을 살짝 띄어서 버텨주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씩 5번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한체육회TV와 함께하는 홈트레이닝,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운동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